안녕하십니까, 강영천입니다. 제가 오늘 드릴 이야기는 꼭 다이버가 아니라도 일반인들에게도 같이 해당되는 내용입니다. 지금 그 코로나19와 독감이 어쩌면 이번 가을 지나면서 동반 유행을 할 가능성이 있다는 그런 보고가 있습니다. 이 동반 유행, 즉 이거를 뭐 굳이 이 사람들이 이름을 붙이기를 twindemic이라고 합니다. 엔데믹, 팬데믹, 그 다음에 twindemic, 뭐 이런 식의 이름이죠. 저도 그 작년 3월에, 2020년 3월에 해외 다이빙 갔다가 이 대구에 엄청난 코로나가 덮쳤다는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그리고 귀국해서부터 2010년 그 3월, 뭐 1월부터도 저는 그때는 감기가 없었으니까요. 그리고 올 2월까지 1년 동안 제가 감기에 안 걸렸습니다. 뭐 독감은 뭐 두말할 것도 없고요. 그래서 이게 지금 우리가 <clears throat> 코로나 때문에 마스크 쓰고 거리 두고 이러면서 이게 감기까지도 열심히 손 씻고 이러면 이게 예방이 정말 되는구나 이런 생각을 하고 있었습니다. 근데 그 미국 질병통계청에서 나온 걸 보니까요, 이 2020년부터 현재까지 독감요, 인플루엔자라고 합니다. 이게 엄청나게 줄었답니다. 발생 자체가. 그 이유가 바로 우리가 코로나 때문에 주의를 해서 이게 풀린 거죠. 그리고는 올 이 후반기에 들면서 지금 많은 나라에서 with 코로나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저희들도 11월 뭐 첫 주가 지나면 어쩔 수 없이 이 with 코로나로 나아갈 것 같은 그런 이야기가 있죠. 문제는 이제 이렇게 제한이 점점 풀리면서 코로나가 엄청나게 늘어났습니다. 물론 거기에는 우리 델타 변이 같은 아주 그 질 나쁜 놈이 다시 변형을 일으켜서 뭐 그렇게 된 것도 있지만, 이것처럼 만약에 우리가 이 제한이 풀리게 되면 독감이 이거 이전 상황으로 다시 돌아가는 게 아니냐. 그러면 많이 생기고 해서 이 두 가지 바이러스에 의한 그 상기도 혹은 하기도에 염증을 일으키는 이 코로나19와 그 다음에 독감, 인플루엔자가 동반해서 상승하는 게 아닌가 하는 그런 위험성을 많은 의료기관에서 지금 경고를 하고 있습니다.
빨리 이 두 질환에 대한 예방접종을 마치셔야 됩니다. 여러분 빨리 독감 예방주사 안 맞으신 분들은 병원에 가셔서 빨리 맞으십시오. 지금 한 4만 원 정도 하죠. 4만 원? 3만 원? 65세 되시는 분들도 공짜 맞지 마시고요. 상가보다 사가로 돈 내고 맞으십시오. 그게 낫습니다. 아무래도 더 효과 있는 게 좋겠죠. 그런가 하면 이 마스크 쓰고 손 씻고 거리두기 하는 이 일반적인 코로나19에서 주의사항을 철저히 지키셔야겠습니다. 실제로 코로나19나 독감이나 우리가 주의사항은 똑같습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코로나19는 지금 현재 우리나라에서 1차가 지금 80% 가까이 돼가고요. 2차도 60%를 이제 곧 넘길 것 같습니다. 이렇다면 이 독감 예방주사도 늦추지 마시고 바로 맞으십시오. 독감 예방주사와 코로나19 예방주사를 같이 맞아도 되느냐고 많은 질문을 받습니다. 우리가 현재 병원에서의 원칙은 최소 2주 간격을 권하고 있습니다만 질병통계와 관리하시는 분들은 같이 맞아도 된다 이렇게까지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독감 예방주사 때문에 코로나를 미루는 것을 싫어합니다. 저는 이것저것을 이렇게 합쳐서 한 일주일 간격으로 맞으십시오라고 하는데 경우에 따라서 실제로 두 가지를 같이 맞는 사람도 있습니다. 또 한 가지 좀 이거는 우리 서로가 서로에게 부탁해야 될 내용이죠. 감기 증상이 시작되면 제발 방콕해 주셔야 됩니다. 집에서 지인들 만나지 마시고 이 증상이 어떻게 되는가 보고 필요하면 코로나 검사와 독감 검사를 적극적으로 받으셔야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동반유행, 이 트윈데믹이 걱정되고 있다는 의료계의 소식을 전하면서 모든 분들이 이 독감 접종도 서둘러서 맞아주셨으면 하는 그런 이야기를 다뤄봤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하고 여러분 건강하게 하루하루를 잘 지내시기 바랍니다.